이런 걸 왜 궁금해할까? 좀 당황스러운 질문입니다. 사주는 기본적으로 사주, 팔자, 그러니까 4개의 기둥, 8자 이루어져 있는데, 그 사주에 4개의 기둥이 전부 각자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연주는 국가나 조상이나 이런 문제고 말하는 곳이고, 월주는 가족이나 사회, 이러한 일을 말하는 곳입니다. 그 다음에 일주는 자신과 배우자, 그 다음에 형제, 뭐 형제 자매를 포함해서 아니면 뭐 자기는 친구, 뭐 이런 자리를 이를 말하는 곳이고, 시주는 자신의 미래, 자식, 노후 이러한 일을 말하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사주를 뭐 각자 파들이 있는데 대부분 시가 없으면 사주를 못 푼다고 하는 분들의 이유가 대부분 그를 말하시는 분들이 사주팔자 전체의 뭐 오행의 이제 구성이나 이제 뭐 자연 물상으로 치환하여 사주를 보시는 분들, 또 이제 오행의 개수가 중요한 이제 뭐 용신론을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시주가 없으면 오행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풀 수 없다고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저 방식을 사용하지 않으면 전체적인 오행의 숫자나 모습이나 이러한 것을 보지 않는 방법도 존재합니다. 그래서 저는 굳이 저런 것을 사용치 않기 때문에 그런 거 없어도 제 방식에서 다 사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딱 시에서 볼 수 있는 미래, 자식, 노후 문제를 빼고 나머지 사주를 보는 것입니다. 사주의 풀이 방법은 사람마다 가지고 있고 그걸 풀 수 있는 방법도 각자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시를 굳이 몰라도 연월일만 가지고도 같은 생년월일의 사람을 대조하여 보면 일어나는 일들은, 그러니까 완전히 같이 일어나는 일은 아니지만, 나는 것은 아니지만 그 운이 전체적인 틀에서 말하는 것은, 그러니까 틀 안에서 일어나는 것은 공통으로 발생하게 됩니다. 그럼 이걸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뭐 궁금해 하시니까 설명을 드리긴 했습니다만, 뭐 여튼 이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한 번도 이런 질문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. 뭐 아예 사주를 모르는 사람이 궁금했을 수 있죠. 그리고 보면 방식에서도 그랬지만 자기들 방식이 맞다고 고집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그게 이제 적어놨지만 용신론으로 푸는 사람들은 당연히 8개가 다 있어야 되죠. 왜냐하면 오행이 하나라도 없으면 용신론을 할 수가 없거든. 오행이 중요한 방식의 학문이 있는 거고. 근데 저는 딱히 그런 방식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더 뭐 그렇게 하는 거고. 사실 그리고 70대, 80대 할머니들, 할아버지들 오시면 시를 잘 모르세요. 그럼 그런 분들은 어떻게 사주를 풀어줘? 그 용신을 푸는 사람도 그런 분들 오시면 다 자기 나름대로 사주 풀어줘요. 자기 나름대로. 알고 보면 자기들은 자기만의 방식으로 다 풀고 있거든. 왜냐하면 사주는 궁자리라는 게 이미 있잖아요. 궁자리라는 게 있잖아요. 자리마다 이야기할 게 있잖아요. 이걸 보는데 용신이나 이런 게 필요할 리가 없죠. 그냥 상황을 이야기하는 건데, 그게 무슨 뭐 방식의 오행을 봐야 되고 뭐 없는 걸 봐야 되고, 뭐 없는 오행은 왜 찾는 거야? 없는 오행은 내가 필요 없으니까 안 갖고 태어난 거야.
응? 없는 오행은 왜 내가 그걸 안 가지고 놨겠어? 내 인생이 필요 없으니까 안 갖고 난 거야. 그죠? 내가 선택해서 놨잖아. 그런 거란 말이야. 근데 뭐 없는 게 뭐 나쁘니, 없는 게 왜 나쁜데? 없는 게 나쁠 이유가 없어요. 내가 필요로 하지 않아서 안 가지고 태어난 건데 왜 필요하고, 또 굳이 왜 그걸 사용하려고 하는 거야? 오행이 많은 건 내가 사용하려고 태어난 거야. 내가 사용하려고 가지고 태어난 거야. 오행이 많은 건. 그럼 내가 그걸 열심히 사용하면 되잖아. 응? 내 사주에서 2개 이상의 오행을 잘 사용하면 되잖아요. 왜 고민하고 앉았냐? 비겁이 많으면은, 응? 자기 자유롭게 하면 되는 거고, 재성이 많으면은 돈을 많이 번다 뭐 이런 게 아니야. 재성이 많으면은 내가 관리자가 되고 싶은 거야. 어떤 분야든. 내가 조그만한 음식 장사를 해도 내가 관리를 하고 싶은 거고, 내가 직장에 다녀도 관리자가 되고 싶은 거야. 그게 재성이 많단 거야. 뭐 무슨 뭐 재성이 많으면 어쩌고 저쩌고 뭐 비겁이 많았고 뭐 재석이 한 개가 있으면 뭐 군겁쟁쟁이 어쩌니. 잘만 사는 사람들 천지입니다. 잘만 사는 사람들. 그럼 적으면 적을수록 어떻게 돼? 내가 잘 사용하지 못하는 거야. 내가 잘 사용하지 못하는 거야. 사용하기 위해서 가지고 태어났는데 그걸 내가 잘 못하는 거지. 그러면 어떻게 돼? 못하는 건 보완을 하면 되잖아요. 능숙하게 하도록 노력을 하면 돼. 그게 그냥 사주팔자의 오행의 전부야. 오행으로 볼 거면 이런 것만 보면 돼. 그게 다예요. 그게 다. 맨날 뭐 없는 거 많은 거 적은 거 막 근심 걱정에 막 쌓여가지고 사주 여기 가서 풀고 저기 가서 풀고 여기 가서 이야기하면 그게 많아서 안 되니, 그게 적어서 안 되니, 없어서 안 되니, 안 되는 이유는 다 갖다 붙이면 다 안 되지. 그죠? 안 되는 이유는 다 갖다 붙이면 다 안 돼. 좋은 게 와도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고 붙이면 안 되는 거야. 자기가 가진 사주팔자 그냥 자기가 가진 능력대로 써요. 관이 2개, 3개가 있으면 열심히 내가 일해. 열심히. 진짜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해. 그럼 돼. 뭐 관이 많다고 뭐 여자 팔자에 뭐 내가 중리 많이, 열심히 일하고 살면 돼요. 내가 일하기 위해서 태어난 거예요. 관이 2개, 3개가 있다는 건. 근데 그게 보면 시절이란 게 또 있단 말이야. 사주는. 구분되는 게 또 있어요. 사주라는 게. 예, 시절이라는 구분이 또 있어요. 그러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런 거. 몇 살부터 몇 살까지.
이런 것도 보면 학파마다 달라요. 학파마다 달라요. 거의 제가 사용하는 걸 굳이 말할 이유는 없는 거고 학파마다 다릅니다. 뭐 연에서는 몇 살부터 몇 살까지, 월에는 몇 살부터 몇 살까지 등등 그런 게 있어요. 그럼 그렇게 하면 돼요. 학파마다 자기들 뭐 가르치는 걸로 그렇게 하면 돼. 굳이 뭐 저한테 다 배우고 하시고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이 걱정을 할 게 없다. 사주 보면서 특히 그냥 취미나 재미로 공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걱정하면서 사주 보러 다니지 마세요. 연구하러 다니지 마시고. 그럴 필요 없어요. 사주는 계속 그냥 가만히 두면 고민만 하게 되거든. 그 고민을 왜 하고 있어요, 그걸. 스스로 답도 못 내는데. 그 고민을 왜 하고 있습니까? 시간 낭비예요, 시간 낭비. 자기 시간 낭비야. 그 시간에 더 즐거운 걸 하시지. 뭐 없는 게 있고, 뭐 많은 게 없고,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. 아니, 그거는 전부 다 보면은 이제 그런 거지. 도 닦는 데 쓰는 말들이었던 거지. 왜냐하면 많은 것은 있으나 마나 하고, 없는 것은 오히려 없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과 같다. 도 닦는 데 하는 말이야. 도 닦는데. 무슨 그걸 인생사에 집어넣고 있어요. 왜 집어넣고 있냐, 그걸. 인생사에. 그리고 그 뜻이라도 제대로 알고 뭐 하는 거야. 그러지 마시고 그냥 사주는 사주대로 딱 하면 돼요. 사주는. 응? 사주는 사주대로 하면 되고, 여러분들이 사주를 가지고 도 닦는 분들이 아니니까, 이게 보면 사주를 조금 하다 보면은 자기가 도 닦는 줄 알거든요. 근데 보면은 자기가 도 닦는다고 하는데 무슨 그렇게 돈 욕심이 많고 명예 욕심이 많고, 응? 도 닦는 사람한테 무욕이 어디 있고 명예욕이 어디 있고 성욕이 어디 있고 다 어디 있어요. 도 닦으면. 없잖아. 저라고 다 떨친 것도 아니고 저도 돈 필요하고 명예 필요해요. 제가 뭐 선하다, 나만 맞다 이런 게 아니고 저는 필요한 날이에요. 응. 난 필요한 사람이야. 뭐 더 추가로 이야기할 내용은 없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